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일권의 돈 되는 부동산 투자 드림타워 투자자문 대표 박일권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동산 투자 불변의 법칙 913 대책 1년 부동산 땡땡땡 알아야 돈을 벌 수 있다라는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부동산 땡땡땡화 현상이 더욱더 심해지고 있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알아보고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방송 보시기 앞서셔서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방송 보시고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면 다음 방송 만들 때 제가 큰 힘이 돼서 정말 돈 되는 부동산 내용으로 만나 뵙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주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지금 부동산에 대해서 어떻게 하죠? 규제 정책을 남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부동산 가격이 잡혔나요? 작년 9.13 대책 이후에 거래량 급감과 가격 하락폭이 보인 듯 하더니 올 봄을 기점으로 해서 강남권 마용성 지역 중에서 신축 아파트 대장주 위주로 정말 가격 상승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양극화로 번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얼마 전에 삼성 래미안 라클래시 뭐 100대 1이 넘는 그런 청약 경쟁, 그래서 현금이 뭐 13억 정도 있어야 계약 중도금 대출이 안 되니까 뭐 투자를 하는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어마어마한 청약 양극화 쏠림 현상이 심해지고 있다. 강남만 강남이냐? 바로 마용성이 있죠. 제2의 강남 마용성. 마포권역의 재개발 아파트의 대장주라고 했으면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의 가격이 1년 만에 거의 4억 가까이 올라갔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16억까지도 찍었다는 33평대가 정말 무시무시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강남뿐만 아니고요, 마용성 지역 중에서 정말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 그런 현상들을 보이고 있다. 근데 왜 이렇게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이런 게 어떤 현상일까? 제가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땡땡땡이면 뭐냐? 바로 양극화, 차별화, 쏠림화, 3화라고 말씀드렸죠. 3화가 앞으로는 부동산의 트렌드고 더욱더 심해진다. 양극화, 차별화, 쏠림화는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욱더 심해지는 대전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3화가 어떻게 현실을 반영하고 어떻게 시장에 영향을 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양극화인데요. 양극화는 지역적으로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양극화 시대입니다. 정말 국가, 산업, 기업, 개인 소득 간의 양극화가 점점 더 심해지고 있고요. 거기에 따른 부동산도 양극화가 더욱더 심해지면서 앞으로는 초양극화 시대가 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세 가지로 말씀드릴 텐데, 첫 번째로는 9.13 대책 이후에 올해 7월 달까지 주택 매매 거래량이 거의 55%, 절반 60% 가까이 급감을 했습니다. 가격이 급감을 했는데 통계를 보면 전국 주택 매매 가격은 1% 정도, 그리고 평균 아파트, 전국 아파트 가격은 약 2% 정도가 하락을 했다. 그래서 거래량도 급감을 반토막 나고, 반토막 이상 나고, 전국 아파트 가격 평균도 뭐 폭락이 아니고 2% 정도면 조금 조정을 받았겠죠. 미미한 폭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데이터만 보면 안정화가 됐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쉽게 그냥 안정화가 됐다. 부동산이 안정됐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3번 but 서울의 아파트 값을 보면 8월 말 기준으로 해서 10월 달까지 연속 3개월, 4개월째 계속해서 오르고, 평균 가격도 지속적으로 8, 9, 13개월 내내 오르고 있고요. 서울의 핵심 지역 대장주 아파트는 신고가 행진을 벌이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9.13 대책 나온 후에 작년에 가격 하락과 거래 급감, 올 초까지 보합세 유지하다가 올 4월, 5월 달부터 거래가 좀씩 되면서, 거래 많지는 않았습니다. 하면서 가격이 올라갔고, 최근에 8월 달, 9월 달, 뭐 10월 달 아직 남아있지만 3개월 동안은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늘면서 전고점을 핵심 입지 대장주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있는 모습이 계속해서 보이고요. 과열이다 표현할 정도로 지금 매수세가 많이 붙고 있습니다. 즉 이 얘기를 보면 되는 지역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집값 안정화가 되고 집값 올라간 것 같지도 않고 떨어진 거 안정화된 것 같지만 실상으로 보면 그렇지 않다. 정반대의 그 상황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즉 통계 논리에 빠지지 마라. 오를 곳은 오르고요. 내릴 곳은 내린다 라는 대전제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양극화가 더욱더 심해지기 때문에 정말 투자자들, 실거주자분들의 선택을 못 받는 지역 부동산은 어려워질 수밖에 없고요. 더더욱 어려워지고 자산가, 부자, 투자자들 30, 40대의 선택을 받고 미래 개발 가치가 있는 지역으로는 가격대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양극화가 더욱더 심해진다 라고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 차별화가 더욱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뭐냐, 종목에 대한 차별화라고 말씀드리는데 <clears throat> 현재 이제 그 부동산 투자자들의 마인드가 좀 변화하고 있습니다. 어떤 마인드냐? 주식, 그리고 뭐 작년, 재작년에 뭐 굉장히 뭐 바람이 크게 일어났죠. 젊은 층들, 뭐 20, 30대 비트코인이라든지 자영업, 사업 뭐에 대한 것들이 있었는데 다들 느끼고 있습니다. 야, 이게 장난이 아니구나. 최근에 주식 시장 예탁금이 30, 40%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주식 하시는 분들, 주식 한다는 분들 많이 저도 못 뵀고요. 예전에는 뭐 많은 분들 했지만 주식시장의 파이가 점점 더 줄어들고 있다. 주식시장에 있는 예탁금이 어디로 오느냐? 부동산으로 오고 있다. 비트코인 뭐 말할 거 없고요. 사업, 자영업자들 하시는 분들 정말 힘듭니다. 임금은 올라가고 월세는 올라가고 매출은 다 온라인으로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장난이 아니다는 것을 정말 느끼시는 거죠. 뭘 느끼냐? 야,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야, 그래도 부동산이 답이구나. 야, 부동산밖에 없구나. 라고 해서 투자자분들이 기존에 부동산을 투자했던 분들도 계속해서 투자를 하지만 부동산이 아닌 그런 자산시장이나 투자시장을 투자하셨거나 기웃기웃거렸던 분들도 야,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부동산밖에 없구나라고 해서 지금 차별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특히 최근에 미디어가 워낙 많이 발달을 했죠. 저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많은 애청자분들이 보시면서 도움도 많이 느끼시고 또 전화 상담이나 특강을 통해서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신데, 유튜브 정말 검색해 보시면 지금 네이버 안 보잖아요. 그렇죠? 유튜브로 다 검색해 보시고 특히 뭐 부동산 강연회라든지 이런 데 등을 통해서 부동산 공부를 참 열심히 하십니다. 제가 부동산 벌써 한 14년, 15년 차 하고 있지만 과거에는 거의 부동산 투자하신 분들이 50대 이상, 뭐 나이 드신 분들이 거의 많으셨는데 지금은 30대 분들, 40대 분들도 문의도 많이 하시고 실제로 투자를 하고 계신다. 공부를 많이 하시면서 어떻게 하시냐면 이제는 돈 되는 지역, 돈 되는 매물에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강남권이나 마용성 지역이나 핵심 개발지가 있는 뭐 청량 역세권이라든지 이런 지역 중심으로 해서 집중적으로 투자한다. 예전에는 투자를 하실 때 뭐 지인, 아는 사람들, 뭐 추천이나 내가 뭐 거래하는 부동산 가서 상담을 받으시죠. 아, 내가 뭐 이런 얼마 정도 있는데 어딜 투자하면 좋겠습니까 하면 뭐 지인이나 뭐, 아, 나 저기 투자했는데 돈 많이 벌었다. 여기 해라. 뭐 부동산에서는 막 저거 해라 저거 해라 막 아니면 동네에 있는 매물 해라 이렇게 말씀하신데 지금은 그런 게 잘 안 통합니다. 지금은 미디어가 워낙 오픈됐고 잘 발달돼 있으셔서 저희보다 더 많이 보시고 똑똑해지셔서 아, 이 지역, 이 지역, 이 지역이 이 지역 이런 이런 매물들이 뜬다, 뜨겠구나 라고 해서 투자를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차별화가 더욱더 심화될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쏠림화도 앞으로 더욱더 심해진다고 말씀드렸는데 쏠림 현상이란 뭐냐? 분양가 상한제 한다고 하니까 서울 아파트를 30대 무주택자분들이나 지방에 거주한 분들이 매입을 엄청나게 신규 매수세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를 한번 보실까요? 뭐 엊그저께 나온 자료인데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 추이 보시면 총 매매 거래 건수도 1월부터 해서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처음에 1월 달에 뭐 500건이 안 되다가 2월 달에 바닥을 찍고 400, 600건, 800건, 1000건, 6월 달부터 여름서부터 이제 건수가 늘어나죠. 그러면서 7, 8월 달까지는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뭐 8,500건, 9월 달 자료는 안 나왔지만 10,000건이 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도 꾸준하게 거래가 실리면서 올라가고 있고, 30대의 거래 비중을 볼까요? 비중 보시면 올라가다 1000, 2000, 2600, 8500세대 중에 2600세대면 20% 이상이 30대가 투자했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도 무려 1700건 이상을 거래했습니다. 거의 뭐 한 15% 이상 매입을 하셨는데, 그러면 30대 분의 무주택자분들 그리고 지방에 계신 분들이 거의 40% 가까이를 샀다. 뭘 샀냐? 서울권역에 있는 아파트를 샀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쏠림 현상이 벌어지느냐? 말씀드린 것처럼 양극화 시장이 더욱더 심해지고 있고요. 또 차별화 장세가 심해지고 있고 부동산이 답이다라는 안전자산으로서의 인식들, 게다가 서울권역, 거기다가 핵심지, 뭐 강남권이나 마용성 지역의 핵심지를 다들 공부를 하시고 연구를 하셔서 계속 쏠림 현상이 더욱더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지방에 있는 뭐 주택이나 뭐 지금 전원주택이나 이런 데 분양 아예 안 되고요. 분양뿐만 아니고 매매 자체도 없고 임차 수요도 거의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그만큼 지방이 아니고 수도권이 아니고 서울권, 서울권역에서도 일반 외곽에 있는 것이 아니고 강남권이나 한강변이나 마용성 지역이나 재개발이 돼서 새로운 주거 타운으로 바뀌는 지역들, 역세권, 도심권, 여의도권역, 강남권역의 접근성이 좋은 지역 중심으로 해서 쏠림 현상이 더욱더 심해지고 있고요. 이런 쏠림 현상은 일시적인 그런 트렌드가 아니고요. 앞으로 지속되는 트렌드다. 그래서 양극화, 차별화, 차별화, 양극화, 쏠림화 현상은 앞으로 지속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투자 포인트, 앞으로 부동산 땡땡땡을 알아야 성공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세 가지 정리해드리면 향후 부동산 시장은 3화가 뭘까요? 양극화, 차별화, 쏠림화가 더욱 심해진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실거주도 중요하십니다. 실거주도 중요하지만 투자 가치가 있는 지역 쪽으로 쏠림 현상이 더욱더 심해진다. 그 얘기는 뭐냐면 실거주는 말 그대로 내가 거주의 편의성 여러 가지 봤을 때 했지만 투자란 거는 뭘까요? 바로 수익이죠. 수익을 벌 수 있는 부동산. 쉽게 얘기해서 내가 지금 이 집을 사서 이 집이 올라간다라고 생각이 될 수 있느냐가 중요해지는 지역인데, 그런 실거주뿐만 아니고 향후에는 투자 가치가 있는, 투자 가치가 커지는 지역이나 종목으로 우리가 선택과 집중을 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 현재 가치는 어디가 최고인가요? 당연히 강남권입니다. 뭐 그건 말할 필요가 없는 거고요. 하지만 미래 가치가 높은 지역, 바로 마용성 지역과 한강변의 가치, 불변이고요. 앞으로 가치가 시간이 가면 올라갈 수밖에 없고, 최고가 아파트가 어디서 나오나요? 바로 한강변에서 나오고 있고, 신규 전철 개통 역세권이 될 수 있는 지역, 신분당선 라인, 신안산선, 서남권의 또 지각을 또 부동산 지각을 갖고 있을 수 있는 신안산선, GTX 노선 등을 보시고 그런 주변의 예정지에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부동산 시장은 3화가 결정한 더욱더 심해진다. 뭐냐? 양극화, 차별화, 쏠림화가 더욱더 심해지기 때문에 실거주도 중요하지만 투자 가치, 앞으로 집값이 올라갈 수 있는 지역이나 종목으로 선택과 집중을 해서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시고요. 우리가 투자를 한다. 투자 가치다 봤을 때 실거주 차원에서 봤을 때는 강남권이 최고지만 투자 가치로 봤을 때 현재 가치는 강남권, 미래 개발 가치는 마용, 성중, 용산권이 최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강변과 신규 전철 역세권역이 될 수 있는 지역 중심으로 해서 투자의 지역과 종목을 좁혀서 투자해 놓으셨을 때는 이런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변하든 살아남을 수 있고 수익도 얻으시면서 내 자산 가치, 내 소중한 자산 가치를 보존하고 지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고요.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희 회사에서 매주 금토 특강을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화 주시고요. 개인적인 뭐 투자 상담, 보유하고 있는 매물 투자 상담도 해드리고 또 특강에서는 용산권역 핵심적인 지역, 위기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지역이 바로 용산권이 된다라는 것들을 말씀드리고요. 좋은 투자처, 소액으로 접근하시면서 개발 가치가 살아있고 가성비 높은 투자, 즉 소액 투자하시면서 향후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지역과 종목도 저희와 함께 직접 뭐 가셔 방문해서 임장활동 하시면서 투자할 수 있는 기회도 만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 예약 주시고 참석하고 계시니까요. 시간 내셔서 특강을 통해서 또 직접 뵙고 좋은 말씀 나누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이 왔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늘 말씀드린 것처럼 돈보다 소중한 건 뭐다? 건강입니다. 건강 늘 잘 챙기시고요. 하시는 일 잘 될 수 있도록 저도 늘 기원 드리고 저도 좋은 방송 자료와 특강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방송에 또 좋은 모습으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